Welcome my hero TurtleCraftzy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들, TurtleCraftzy입니다. 네, 이제 오늘도 이제 모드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정말 환영하고요. 네, 모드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브금 좀 틀죠? 오케이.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모드 시간 오신 거 환영하고, 오늘 모드 시간 바로 매직 카펫이라는 모드예요. 네, 매직 카펫이라는 모드인데 소리가 좀 작네요. 좋습니다. Magic Carpet mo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Magic Carpet mod가 뭘 하냐면 바로 여러가지 카펫을 넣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카펫, 안 그러면 담요 같은 걸 넣거든요. 님들 알라딘이란 영화 아시죠? 알라딘 그런 영화란다, 그런 만화 있는데 그런 만화 아시죠? 그 만화에만 나오는 그런 나는 카펫, 캬, 멋있지 않습니까? 바로 마크에 그런 카펫이 있습니다. 바로 날아다니는 카펫을 넣는 모드입니다. 네, Magic Carpet mod라고, 네, 정말 재밌는 모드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어쨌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우, 실수였네요. 괜찮습니다. 네, 어쨌든 이 보시면 네 가지의 담요를 맨 처음에 넣어요. 이렇게 보시면 네 가지의 담요가 있는데, 일단 맨 처음에 이제 초록색 담요, 파란색 담요, 빨간색 담요, 그리고 또 이제 그 브라운, 이게 한국어로 뭐더라, 그 갈색 담요. 네, 총 네 가지의 담요가 맨 처음에 있는데 네 가지의 색깔이 있어요. 담요. 첫 번째 만드는 법을 일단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초록색 담요는 어떻게 만드냐면 이렇게 만듭니다. 그 초록색과 노란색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중간에는 이제 두 개의 금쇠와 그리고 가운데 안에 그 실을 넣었죠. 이렇게 만들고, 파란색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운데 있는 그건 다 똑같아요. 그 금쇠 두 개 가지고 가운데 안에 그 실은 다 똑같거든요. 그냥 위에 있는 양털 색깔만 막 바뀌어요. 예를 들어 이거는 파란색하고 빨간색, 얘는 빨간색하고 검정색, 그리고 갈색은 갈색하고 검정색. 네, 이렇게 총 네 가지 만드는 법이 있는데, 타임 세트을 하죠. 네 가지 만드는 법이 있는데, 어쨌든 네, 일단 어떻게 생겼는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내가 여기 이 자리에 서 있어가지고 우클릭을 하면 담요를 떨어뜨립니다. 아, 잠깐만요. 이게 내가 원래 실수였다. 오케이, 실수. 내가 차라리 이걸 게임 모드 풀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게임 모드 0. 어쨌든 이렇게 그 자리에서 우클릭을 하시면 담요를 님이 있는 자리에 떨어뜨려요. 보시면 담요가 이렇게 쭈글쭈글 되어 있죠. 이게 다 말아져 있죠. 이걸 이제 그 좌클릭으로 클릭하면 이걸 펴줘요. 캬, 멋있지 않습니까? 님만의 담요를 얻습니다. 그리고 이 모드 누가 만드는 줄 아세요? 이 모드가 바로 그 모크리처 만드신 분들이 모크리처 만드신 분이 만들었어요. 네, 이제 히바님이 지금 하시는, 지금 히바님 하시는 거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 하셨던 모크리처 모드 아시죠? 그 모드 만든 사람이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한 모드죠. 네, 보시면 이렇게 펼치고 끄집어낼 수가 있고, 다시 말아가지고 우클릭을 하시면 다시 이걸 담요를 모을 수가 있어요. 근데 담요를 또 아무 방향이나 다 놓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쪽 보가지고 이쪽을 놔둬놓으면 이쪽으로 펴지죠? 그러니까 블럭이 상관없어요. 완전히 마크하고 다르죠? 아무 방향이나 다 놓을 수 있습니다. 네, 그걸 일단 말하고 싶었고, 이건 어우 실수. 일단 이거는 파란색이고, 파란색? 얘는 빨간색? 그리고 얘는 초록색. 아, 초록색이란다. 갈색. 네, 멋있습니다. 되게 막 집에 이런 것도 만들 수가 있고, 네, 정말 좋은 데코레이션인 것 같고, 네, 어쨌든 바로 이게 그냥 그 담요였고, 이제부터 바로 매직 담요로 갑시다. 바로 날아다닐 수 있는 담요 한번 가봅시다. 좀 렉이 걸리네요. 이걸 다 접어가지고 다 먹읍시다. 좀 렉이 걸리네요. 다 모으고, 나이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매직 카펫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바로 매직 카펫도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갈색, 빨간색, 파란색, 그리고 또 초록색 매직 카펫이 있거든요. 어떻게 만드냐면, 그냥 예를 들어 그 갈색 매직 카펫에든 갈색 담요에다가 그 블레이즈 그 막대기, 아니면 enchanting table, 안 그러면 아무 enchant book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Sharpness도 괜찮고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그냥 enchant book, 안 그러면 블레이즈 막대기, 안 그러면 enchanting bottle, enchanting 병만 놔둬놓으면 바로 매직 카펫으로 변한답니다. 다 똑같아요. 색깔 상관없고 다 똑같아요. 다 똑같죠? 어쨌든 한번 날아가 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이걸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한번 기능을 봐야죠. 난 빨간색을 고르겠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을 골라가지고 바로 이것도 똑같아요. 우클릭을 해가지고 자리에 놓고 이제 보시면 이제 오, 이렇게 막 움직이죠. 막 날아가고 싶어서 막 움직이는 겁니다. 헉, 움직인다. 이제 막 너무나 날아가고 싶어서 이렇게 막 움직이네요. 어쨌든 여기서 이것도 똑같이 좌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펴집니다. 이야, 펴진 애니메이션 보세요. 와우. 이야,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막 날아다니는 막 그 애니메이션과 이렇게 막 반짝이는 애니메이션. 캬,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근데 맨 처음에 중요한 게 바로 컨트롤 세팅을 해야 돼요. 이거 컨트롤이 뭐냐면 바로 매직 카펫 점프라고 바로 매직 카펫 이렇게 나는 그 키가 따로 있어야 되거든요. 전 나는 키를 R로 했습니다. R로 했고, 그리고 제가 이 모드를 또 심즈 모드에 또 넣을까 싶어요. 이 모드를. 네, 정말 정말 재밌는 모드인 것 같아서 그냥 되게 편리하고 그냥 데코레이션으로 딱 좋은 모드인 것 같아서 심즈 모드에 이 모드를 넣을까 싶어요. 네, 어쨌든. 그리고 님들이 또 많은 분들이 또 막 댓글에 적으시던데, 그 심즈 모드에 결혼 모드인가? 그걸 또 넣으시라고 그러시는 분들이 꽤 계셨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넣을 수는 있어요. 넣을 수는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모드가 하도 좀 많이 달라가지고, 사실 왜냐하면 결혼 모드는 또 따로 이런 마을을 또 구해야 되잖아요. 마을을 또 구해야 되고, 그리고 또 그 결혼 모드에서는 결혼 모드를 다운받는다 해도 바로 심즈 모드의 NPC하고는 결혼을 못해요. 따로 그 결혼 모드에 그 만들어진 NPC하고만 그 결혼할 수가 있거든요. 그냥 완전히 시스템이 달라가지고 좀 어려워요, 사실. 시스템이 달라가지고 별로 그렇게 심즈 모드에 영향을 끼치지가 않아요. 그렇게 별로 상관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봅시다. 어쨌든 바로 모드로 다시 들어가 봅시다. 이 보시면 이제 매직 카펫이죠? 아주 예쁩니다. 한번 타보겠습니다. 와우, 탔죠? 이렇게 멋있는 방석과 밑에 이렇게 방석 보십니까? 아주 멋있는 방석과 이렇게 아주 멋있는 이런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자랑하는 그러죠. 제 토르도 정말 기뻐합니다. 어쨌든 한번 날아봅시다. 이거 방향키 똑같아요. 방향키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와우. 그리고 이게 또 신기한 점이 뭐냐면 이 벽은 그냥 오릅니다. 벽을 그냥 올라요. 지금 내가 R키 안 누르고 있거든요. R키도 안 누르고 그냥 앞으로만 그냥 가고 있어요. 앞으로만 그냥 가볼게요. W로만 앞으로 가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오릅니다. 벽은 진짜 스파이더맨처럼 그냥 이렇게 올라갑니다. 벽을. 아무 벽이나 이렇게 오릅니다. 이렇게 오르죠? 캬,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고 정말 이동하기에 정말 편리한 모드, 정말 편리한 겁니다. 어쨌든 여기서 이제 R을 눌러보겠습니다. 이제 R을 누르면 이렇게 오릅니다. 와우, 오르죠? R을 뗐습니다. R을 이게 뭐냐면 Shift를 누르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내가 이런, 여기가 어디지? <laughs> 네, 실수로 떨어뜨려 봤네요. 어쨌든 그냥 바로 카펫을 한 개 꺼내죠. 카펫이 여기 있네요. 이번엔 뭐 꺼내볼까? 이제 하얀색, 아, 하얀색이란다. 초록색을 한번 꺼내보죠. 초록색. 어쨌든 다시요. 오케이, 바로 카펫을 떨어뜨려보죠. 어우, 실수. 어디 갔지? 내 카펫이 사라졌어. 이게 오류 중에, 아, 여기 있다. 나 사라진 줄 알았잖아. 어쨌든 떨어뜨려보고.
펴지죠? 펴진 애니메이션이 너무 멋져요. 이렇게 타죠? 그러면서 이제 shift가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shift가 나가는 거고, 이게 좀 컨트롤이 좀 어려워요. 이게 사실 R로 이렇게 날잖아요. 그러면서 R을 이게 shift로 내려오지 못하고 그냥 R을 떼야지 이렇게 글라이드 하면서 내려와요. 글라이드 하면서 내려옵니다. 컨트롤이 좀 어려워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근데 대신 낙제 데미지가 없겠죠? 이렇게 글라이드 하면서 내려오니까 네, 정말 편리합니다. 와우. 이거 보시면 벽을 이렇게 타고 그냥 올라가잖아요. 와우, 보셨습니까? 벽을 그냥 타고 올라가는 센스. 와우, 정말 빠르게 올라가죠. 네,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오르는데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네, 정말 편리합니다. 위! 네, 어쨌든 네. 뭐후. 그리고 또 이게 물에도 막 다닐 수가 있거든요. 이게 물에도 막 다닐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물에 가라앉지가 않고, 네, 이게 사실 꼭 말 타는 속도예요. 속도가 꼭 말 타는 속도. 속도는 꽤 느립니다. 속도는 꽤 느리고, 보시면 안 가라앉습니다. 그냥 첨벙첨벙만 하고 안 가라앉습니다. 보이시죠? 안 가라앉습니다. 손을 내가 떼고 있습니다. 야, 박수를 치고 있죠? 그 뜻은 내가 손을 떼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도 안 가라앉는다는 이 센스. 그냥 이렇게 배 타듯이 이렇게 그냥 갈 수가 있어요. 근데 당연히 속도가 좀 더 느리죠. 그러면서 이렇게 날 수도 있죠? 비가 오네요. 비가 오면서 날아다니는 매직 카펫. 네, 멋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일단 모드고요. 별로 그렇게 보여드릴 게 없었는데, 야, 눈, 아우, 야, 이게 마크의 특이한 점. 비? 비죠? 눈. 비, 눈. 네, 아주 특이한 현상을 보고 계십니다. 어쨌든 이래가지고 저기까지 찍었고요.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 지금 당장 구독하셔서 우리 영팀에 오세요. 밑에 트위터하고 인스타그램도 있으니까 한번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트위터는 팔로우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트위터하고 인스타그램에서는 예를 들어 여러 공지나 그리고 님들이 물어보시는 거 질문해 드릴 테니까 한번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밑에 모드 다운 링크도 놔둬놓을 테니까 한번 모드도 한번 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정말 멋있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또 이 모드를 심즈 모드에도 넣을 테니까 한번 님들 생각을 밑에 댓글에 적어주세요. 네, 어제 이가 철쭉을 지었고요. 바이! 삐! 바이.